네, 지금 장거리를 가려고 하는데요. 평균 연비가 지금 10.6 나오는데, 이거는 제 와이프가 가까운데 병원만 다녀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장거리를 조금 탈 건데, 이거를 타고 나면은 아마 연비가 좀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연비 오르기 전에 시내 연비는 요 정도 나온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나중에 갔다 와서 제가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이걸 원래 저런 건지 내가 저기 전 차주가 한 건지 모르겠어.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얘가 제일 예쁘고. 그치. 디자인은 이게 낫지.
현재 연비는 15km가 나왔고요. 고속도로 주행 연비를 찍으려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요 리셋 버튼을 누르셔야 저게 이제 세팅이 되는 것 같아요. 저 버튼을 한번 눌러 볼게요. 자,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초기화가 돼요. 그러면 이제 주행한 거에 따라서 저게 반응을 하는 건데, 저 연비 리셋 버튼을 안 눌러 가지고 고속도로 다녀온 거는 반영이 안 됐더라고요. 꿈쩍도 안 하고 있길래 거의 이제 막바지에 제가 저 버튼을 눌렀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다시 측정이 된 거고, 아까 좀 전에 보셨듯이 15km가 나왔습니다. 연비가 뻥 뚫린 길을 다닌 것도 아니고 약간 그냥 막히는 길 다녔는데 15km가 나왔으면은 연비가 상당히 잘 나오는 편이죠. 스파크 리뷰. 이렇게 하면은 앞에 차 이제 빼기가 쉬우니까 여기 있으니까 좋지.
네. 음. 어, 여기가 그건가요?
가이드라인.
출발할까요?
쟤는 이제 꺼, 시끄러워.
아, 아.
<laughs> 필요할 때만 딱 쓰는 좋아.
오, 핸들이 확실히 부드러워요.
출발. 부드럽지. 속도 감음형 power steering wheel.
이것도 옵션 사항인가요? 어,
그게 어딨냐면은 뒤에 차 안 오면 잠깐 멈춰봐봐. 여기 보면은 뭐 CT라고 돼 있을 거야. CT.
예.
CT 보여?
예, 보여요, 여기.
저게 이제 속도 감음형.
음.
도심형 운전하기 편하게.
이거를 끄면 활성화가 꺼지나요? 뻑뻑해져요, 그럼? 핸들이?
한번 해볼래?
바로.
바로 묵직해질 거야.
아,
그지? 묵직하지? 조금 주행하면서 해봐봐.
아,
브레이크 한번 쑥 밟아봐. 이 브레이크 적응해야 되니까. 네 차랑 다르게 좀 꾹 밟는 스타일이거든. 확실히 편하지, 핸들.
예.
브레이크가 이렇게 그 응답 성능이 빠른 것보다는 이렇게 느린 게 좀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 운전할 때 조금 더 편해.
그쵸.
그리고 아까 내가 레이에서 말했던 약간 높은 데서 이렇게 지그시 누르는 스타일이 아니라 요 포지션은 약간 대각선 스타일이잖아.
아, 예. 좌석이.
그러니까 조금 이제 나중에 다시 물어볼게요, 어떤지. 이게 한 몇 바퀴 돌아보니까 딱 느낌이 오더라고.
이거
이게 아마 훨씬 편할 거야.
혹시 그건 없네? 열선?
열선 있어.
핸들 열.
여기.
아, 여기에 달렸구나.
잠깐 여기 있어. 켰어.
네, 여기 열선.
이것도 열선 있으니까 훨씬 편하죠.
확실히 레이보다 차가 가벼우니까 잘 또 나가는 것 같아요.
운전하기 편하지.
엑셀 살짝 밟으면 쭉쭉 잘 나가는 느낌?
그러니까 이게 좀 빠리빠릿하고 그 다음에 그냥 골목길 같은 데 쏙쏙 다니려면은 내가 볼 때 레이보다는 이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딱 경차 본연의 그 작고 좀 신속한 그런 거는 이게 훨씬 나아.
와, 핸들이 진짜 차이가 많이 난다.
가벼우니까 좋지.
예. 여자들이 특히 여성분들이 몰게 팔에 무리도 안 가고 부담 없이 할 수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것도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이전 세대 스파크에는 이런 거 없어.
거기가 그냥 이렇게.
이게 넥스트 스파크인데 그 전 세대보다 전 세대에서 있었으면 하는 게 여기 다 들어갔어. 그래서 전 세대 스파크를 사는 것보다는 요 넥스트 스파크, 그 다음에 넥스트 스파크 이후에 또 하나 또 나왔잖아. 페리 돼가지고 페이스리프트.
구형 스파크 뒷모습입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접히지 않는 사이드미러, 스파크 앞모습입니다. 제일 문제점인 오토바이 계기판 개선이 됐으면 좋겠지만 되지 않았던, 오로지 신형에서만 볼 수 있는. 끝까지 땡긴 모습인데 앉을 수가 없죠.
운전하기 편하지?
예.
발 포지션은 어때?
발도
발도 좀 편한 것 같지 않아?
확실히 약간 좌석이 운전석이 눕혀지는 형태라서
좀 더 편하지?
좀, 예. 레이는 약간
이렇게 서 있는 느낌이었는데 공간이 활용성이 좋은 대신에 포지션은 이게 더 편한 거지.
피로도가 확실히 덜할 것 같아요. 레이보다 운전할 때.
그런 것 같아. 그 두 차가 장단점이 딱 있는데 목적이 뚜렷한 것 같아.
살짝 한번 밟아볼까요?
봐봐.
그 차가 썬루프가 있는 게 확실히 이게 아무래도 이제 작은 차다 보니까 썬루프가 있는 게 확실히 좀 개방감이 훨씬 좋아요, 이게.
예. 답답할 수도 있었을 뻔했는데 선루프가 없으면 있으니까 뭔가 좀 그런 게 해소되는 느낌? 빛도 들어오고.
핸들 그거 꺼본 거야?
예.
이거는 그 싸제로 한 거고,
직접 다신 거예요?
아니, 원래 누가 그 전 차주가 이걸 해놔가지고 차 비켜줄 생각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핸들이 약간 지금 뭔가 시트가 기본으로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아니, 내가 해놓은 거야, 이거. 손에 착 감기지.
네, 두툼해서 그립감이 좀 더 두꺼운 느낌? 이걸
두꺼운 게 편해. 신나네. 잡소리가 많이 나네.
선루프에서 나는 소리인가요?
잘못 열어놓으면 좀 저래. 이걸 이렇게 닫으면 아마 안 해. 이게 잡소리가 이걸 열어놓은 상태에 따라 달라. 근데 잡소리 나지. 그 썬루프 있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닌데, 이게 아무래도 처음부터 내 차였으면 이걸 관리를 했을 건데 관리가 좀 안 됐어. 그리고 이게 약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것도 되거든.
와.
이거 열리고
아, 이렇게, 오호.
좋지.
네. 환기시킬 때 좋겠다. 레이도 이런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선루프가 있는 레이는 본 적이 없거든요.
없나? 이게 단가가 상승하니까 이거 넣으면.
그리고 레이가 좀 차고가 높아서 선루프 있으면은 손 좀 뻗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이제 한 바퀴만 더 돌고.
네.
자, 지금은 레이 차주가 스파크를 몰고 있고요. 전체적인 소감을 좀 얘기를 해줘 볼래? 레이랑 어떤 식으로 좀 다른지.
일단은 가장 크게 느껴지는 차이점은 운전에서는 좀 레이보다 좀 작으니까 좀 더 운전이 편한 느낌?
운전이 좀 더 편하고,
그리고 가벼워서 차가 좀 잘 나간 느낌?
날쌘돌이.
예, 운행도 편하고 가벼운 느낌.
근데 레이에 비해서 이거는 좀 안 좋은 것 같다, 뭐 그런 건 없어? 공간,
개인적인 느낌일 수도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쉐보레 자체가 약간 차가 운전할 때 그 노면의 그 충격 같은 것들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퍼포먼스를 지향한다고 들은 적이 있었는데 약간 완충?
서스펜션이 좀 하드하다.
예, 예, 맞아요. 저 약간 하드한 느낌. 일부러 그거를 의도한 했다고 들었었다고 들었는데 제가.
뒤에가 multi-link가 아니지.
그래서 이런 방지턱 같은 거 넘을 때 이런 것들이 약간 레이보다는 심한 느낌?
쿵 내려앉는 거. 맞아, 맞아. 레이는 아까 내가 타보니까 multi-link인 것 같더라고.
네.
북슉 하면서 그거는 잘 돼 있어. 근데 그게 이런 짧은 거리는 괜찮은데 고속주행에서는 약간 뒤뚱거리는 롤링이 좀 있을 수도 있어서 그게 이제 조금 중형차급으로 되면은 괜찮은데 이게 이제 소형차다 보니까 조금 롤링 같은 게 고속으로 달리려면 차라리 그냥 하단 세팅이 낫지 않을까.
그런 걸 추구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그 또한 장단점들이 있어서
맞아, 맞아. 본인이 어떤 식으로 주행을 하는지, 시내 주행이 많은지 아니면은 장거리 주행이 많은지에 따라서 그거를 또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레이와 스파크 비교를 해봤고요. 중고차로 비교를 해보다 보니까 신차랑은 분명히 좀 다를 거예요. 저도 그냥 중고차를 산 거라서. 됐어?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자, 요거 기능 정말 요거는 괜찮지.
내비게이션.
내비가 이게 안드로이드 오토로 해가지고 이게 연결이 돼. 그래서 핸드폰 화면 그대로 볼 수 있고, 마이링크 기능이라고 해서. 근데 안 써. 불편해.
어떤 점이 불편한 거예요?
뭐 연결하고, 이게 핸드폰을 연결을 하면은 그 핸드폰 화면 그대로 이게 화면이 보여야 되잖아.
네.
그럼 내비게이션을 켜놓은 상태에서 딴 걸 못해. 뭐 카톡이 와갖고 카톡을 본다든지 그러려면 내비게이션 해지가 돼버리니까
핸드폰으로 다른 걸 못한다?
내비게이션 할 때는 딱 내비게이션만 써야 되고, 그런 점들이 좀 불편하지.
아예 잠겨버리네? 다른 걸 하고 할 수는 있는데?
잠기는 거 아니고 화면이 넘어가면은 그게 종료가 되더라고.
내비게이션이?
근데 이게 그때가 내가 LG G6 쓸 때였는데 좀 잘 안 돼가지고 그랬는데, 지금 요거 갤럭시 쓰면은 또 다를 것 같기도 하고 안 해봤어. 이게 내 차가 아니라서 평소에 잘 안 모니까 연결할 이유도 없었고, 평소에 조금 가끔씩 몰더라도 아는 길만 다니니까.
이것도 차이가 있긴 하네요.
이것도 그 구형 스파크는 진짜 되게 디자인이 구리거든?
제일 문제점인 오토바이 계기판 개선이 됐으면 좋겠지만 되지 않았던, 오로지 신형에서만 볼 수 있는.
레이랑 차이가, 이거는 아날로그 형태인데 레이는 그 디지털로 돼 있거든요.
아, 요게
예. 요거는 또 디지털이네요. 요거 속도?
속도는 또 디지털이고, 여기서 이렇게 다 바꿀 수 있거든. 이렇게 조립 주행 가능 거리 뭐, 그 다음에 이거 누르면은 엔진오일 수명, 타이어 공기압
공기압.
뭐 이런 것도 다 봐지고.
저도 레이 사놓고 이것저것 건드려봐야 되는데 안 건드려봐가지고 모르고 있는 기능이 많을 것 같아요.
요것도 보면은 뭐 요것도 핸즈프리 기능 있고 열선 여기 있고, 요거는 차간거리, 앞 차간거리를 단계별로 조정을 해서 경고만 하는 거예요. 경고만 띠띠띠띠띠 하면서 졸고 있을까봐.
음.
그 다음 요거는 이제 크루즈 버튼이고,
이게 그러면 어떻게 보면 요 기능이랑
그거는 차선 넘어가면은 띠띠띠띠 거리는 거고, 그쪽에 이렇게 차선 딱 해갖고 차 그려져 있는 거 있지?
음,
차선 딱 그려져 있는 거.
네.
그거는 차선 이탈 경보, 졸음 운전할까봐 경보만 해주는 건데 그것도 나름 쓸만해. 그리고 기아 내가 봤을 때 레이보다 편한 거는 요 밑에 그 일반 승용차처럼 여기 이제 공간이 있다는 거. 요거 여기 뭐 내려놓을 수 있게 돼 있고, 폴더가 여기 있고 기아가 여기 있기 때문에 운전할 때 보통 옛날 수동 몰았던 사람들은 여기에 손이 좀 올라가 있어야 뭔가 안정감이 좀 오잖아. 요렇게 딱 해갖고 여기 팔꿈치 여기 딱 기대고 여기 이렇게 손 가볍게 올려놓고, 요래야 뭔가 좀 마음의 안정이 오는데 수동 몰았던 사람들은 레이는 여기 있으니까 그게 안 되더라고.
레이는 여기 있죠.
되게 뭔가 조금 불편했어. 그거는 뭐 수동 몰았던 <laughs> 사람들에 한해서니까.
네.
그리고 이게 안 좋은 게 레이는 이게 그 전동이야? 그 뒤에 이제 밤 되면은 어두워지면은 이거 전동으로 눈 안 부시게 하는 거.
네. 그런 기능은 모르겠어요.
눈 안 부셔 밤에?
그런 건 못 느낀 것 같아요.
이게 수동이라서 이렇게 해야 되거든. 이렇게 밤 되면은 이렇게 하면 눈이 안 부시게 되는, 이 프리즘 효과로 이렇게 착 돌아가는 건데,
아, 음,
근데 이게 웃긴 게 지금 보시면은 올란도랑 이게 거의 똑같은데 이게 하이패스도 되는 거잖아. 인포 해갖고 이제 이거 되는 건데 그 전동 그거를 안 넣어줬단 말이야. 이게 풀옵션 차인데 수동이야 이게. 근데 만약에 그냥 수동이고 이 하이패스도 없는 기능이었으면은 내가 싸제로 전동으로 아마 달았을 건데 이거는 또 돼 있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싸제로 하기도 애매해. 이게 그냥 없이 다닐 때는 몰랐는데 내 차는 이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없으니까 너무 불편해. 눈이 너무 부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뭐 밤에 눈 부실 때는 요 밑에 보시면은 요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딱 제끼시면은 예, 눈이 안 부시는데 잘 안 보여요 대신에.
음.
그러니까 눈 부실 때만 이거 하시면 되고, 다시 주차하실 때는 또 이렇게 하셔야 돼요.
뒤에가 보이네? 보이기는? 어떻게 이런 원리가. 이 각도가 변화해서 안 보일 것 같은데.
네 차도 혹시 되는지 한번 그것만 확인해 보자. 자, 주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이 새끼 너무 바짝 붙여가지고 이거.
속도가 낮아서.
아, 저것도 그건데?
아, 그러네요. 수동?
네, 요것도 수동이에요, 수동. 레이도 수동이에요.
저건 뭔지도 몰랐어요.
밤에 눈 부실 때 저거 딱 제끼면은 눈이 안 부셔.
네.
제 뒤에 별로 쳐다보고 싶지 않을 때 저걸로 팍 제껴버리면은 눈 하나도 안 부셔. 특히 고속도로에서 쌍라이트 켜고 다니는 쓰레기 같은 놈들 있잖아.
나쁜 녀석들.
그때 딱 켜면 돼. 아, 이렇게 하면 간지, 간지.
선루프 부럽네요, 선루프.
선루프 부럽지?
고양이가 많네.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자, 요것으로 주행 리뷰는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전방 센서가 이렇게 이쪽에 달려 있는데, 이렇게 가게 되면은 이렇게 뚝뚝뚝뚝뚝 거리면서 여기 숫자가 나오죠. 자, 보이시죠? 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